Eclipse, 해, 달의 일식, 월식을 뜻하고요. 빛을 가리다. 동남아 가면 양산이 비싸니까는 바나나 잎같이 이 큰 잎으로 빛을 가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큰 잎을 쓰세요. 즉 빛을 가리란 얘기죠. 그래서 이 큰 잎을 쓰세요. Eclipse, eclipse, eclipse. 빛을 가리다. 그 지구와 태양, 아, 지구와 달이 태양을 가리는 거, 빛을 가리는 거죠. 그래서 일식, 월식, eclipse. 빛을 가리다, 일식, 월식, 이 큰 잎을 쓰세요. Eclipse. 자, affiliate, 제휴하다, 연계하다, 가입하다, 뭐 계열회사. 작은 회사가 혼자 살아가기 힘드니까는 큰 회사한테 affiliate 해서 업혔어요. 즉, 제휴를 한 거죠. 이 큰 회사의 계열회사로 가입을 한 겁니다. 서로 연계한 거예요. 자, affiliate, affiliate, 제휴하다. 그리고 계열회사로 가입하다. 그리고 뭐 연계하다는 제휴하다랑 같은 뜻이니까 요 세 단어만 이렇게 암기하세요. 자, affiliate, 제휴하다, 가입하다, 계열회사. 자, shun, 피하다. Sun을 갖다가 뜨거우니까 피하죠. 어디로? 시원한 그늘로. 그래서 shun 하니까 시원한이 더 나을 것 같아요. 시원한 그늘로 태양을 피한 거예요. Shun, 시원한 그늘로 피하다. Shun, 피하다. Pause, 잠시 멈추다, 멈춘. 사진 찍을 때 포즈를 잡고 잠시 멈추죠. 짠, 그죠? 그래서 pause, 잠시 멈추다. 행동까지 해보세요. Pause, 잠시 멈추다, 멈춤. Pause, 잠시 멈추다, 멈춤. Condolence, 애도, 조의. 자, 묘 앞에 있는 큰 돌, 비석, 큰 돌 위에다 국화꽃을 넣었수, 큰 돌, lance. 자, condolence 뭐 하는 거예요? 애도, 조의. Condolence, 애도, 조의. 자, fringe, 주변부, 변두리, 비주류. 자, 방에다가 뿌린 쥐, 쥐를 뿌렸어요. 쥐들은 숨으려고 가생이로 가겠죠. 주변부로 갈 겁니다. 그죠? 뿌린 쥐, 뿌린 쥐들은 주변부로 간다. 변두리로 간다. 그 주변부에 있는 사람에서 비주류. 자, fringe, 주변부, 변두리, 비주류. Fringe, 뿌린 쥐, 주변부, 변두리, 비주류. 자, exacerbate, 악화시키다. 자, 눈 예뻐지려고 앞트임 뒤트임 해가지고 쬐어요. ex, 째서 더 배렸어요, 인물을. 즉, 악화시킨 거죠. Ex, 째서 배렸어. 악화시키다, exacerbate. 악화시키다, exacerbate. 악화시키다. Autopsy, 사체의 부검입니다. 자, O, 톱으로 사람을 갈른 다음에 안에 장기를 see, 보는 거예요. O, 톱으로 가른 다음에 보는 거. 바로 부검이에요. Autopsy, 부검, autopsy, 부검.
자, 복습. Eclipse, 이 큰 잎을 쓰세요. 즉 빛을 가리다. 그리고 월식, 일식. Affiliate, affiliate 하면서 제휴를 맺은 거죠. 큰 회사한테 제휴하다. 그리고 계열회사로 가입한 거예요. 계열회사 가입하다. Shun, 시원한 그늘로 태양을 피한 거죠. 피하다. Pause, 포즈 취하면서 잠시 멈추다. 짠. 그래서 멈춤. Condolence, 큰 돌 위에다 국화꽃을 넣수, 애도, 조의. Fringe, 방에 뿌린 쥐들은 주변부로 간다 그랬어요. 주변부, 숨으려고 주변부, 변두리, 비주류. Exacerbate, 자, 이그 째서 눈을 쬐더니 성형외과 쬐더니 인물을 더 버린 거예요. 배렸어요. Exacerbate, 악화시키다. Autopsy, O, 톱으로 가른 다음에 C, 본다. 그래서 부검이죠. 자, 테스트. Eclipse, 빛을 가리다, 일식, 월식. Affiliate, 무슨 뜻이에요? 제휴하다, 계열회사, 가입하다. Shun, 피하다. Pause, 잠시 멈추다, 멈춤. Condolence, 애도, 조의. Fringe, 주변부, 변두리, 비주류. Exacerbate, 악화시키다. Autopsy, 부검.
과학적인 해마학습법으로 빠르고 오래 암기되는 경선식 영단어.